네, 바로 크리거 주문하도록 할게요. 자, 크리거 드디어 사보는 거야 너를. 야, 아, 아예 이겼구나. 가격을 1등이구나 돈도. 야, 차 좀 지원해줄 사람. 아! <laughs> 내려. 아저씨래. 내려요. 내려. 네가 잘못했잖아. 어, 됐어. 이렇게 정당방위. 네, 파워 주차. 빵. 과연, 아, 여기다 주황색으로 버렸구나. 자, 오늘 이게 크리거 드디어 샀거든요. 한번 이번에 역대급으로 좋다 해서 이번에 슈퍼카 제가 top 10 올렸잖아요. 그거 만들고 있는 도중에 나온 차예요. 그래서 얘는 못 올렸는데 과연 분석을 해서 1등 할 수 있을지 한번 바로 튜닝해보도록 하죠. 지상으로 가볼게요. <laughs> 나쁘지 않은데? <laughs> 그냥 다 일단 달려볼게요. 그냥 느낌상 뭐 그냥 가라식으로 일단은. 아이씨. 자, 오, 일단은 안정적이에요. 와, 왜 이렇게 빨라? 오우씨. 좀 빠른데? 그쵸, 빠르죠? 오우씨, 엄청 빠른데? 어우, 쉣. 엄청 빠르네요. 드리프트 잘 못한다고요? 얘요? 그러네요. 아! <laughs> 그러니까 너무 빨라서 문제지, 얘는. 너무 빨라서. 근데 이런 고속도로 밑에 여기 이런데, 요런데, 요런데. 와, 이런 데선 절대 못 이겨요, 얘. 와, 이거 봐. 미쳤어요. 와, 그냥 빠르다게 느껴지잖아요? 타보면. 그냥 이렇게. 이게 보통 차들은 스페이스바 이렇게 꾹 누르면 안 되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와, 이거 봐요. 이게 되네. 꾹 눌러서. 그냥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하듯이 하면 되는 것 같은데. 네, 오히려 이게 드리프트가 이게 더 취향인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laughs> 자, 딱 느낀 거는 굉장히 빠르다. <laughs> 디베스트 8를 그냥 정신 놓고 파는 것 같아요. 네. 막 제로백도 딱 봐도 안 느려요. 네, 가속이 붙네요 확실히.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자, 이건 얼마나 나올지 기대되네요. 2.5km입니다 일단. 자, 출발. 일단 제로백이 확실히 좋은 게 느껴지고요. 여기도 이게 있네요. 90 이상 넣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일단 도착한 속도로 계산하기 때문에 한번 알아볼게요. 자, 벌써 다 왔어요. 자, 몇 초가 나올지. 자, 아무것도 누른 거 없고요. 자, 47.775. 한번 이거 메모를 해야겠다. 잠시만요. 우와, 뭐야. <laughs> <laughs> 아니 <laughs> 레전드인데 진짜로? 진짜 겁나 빠른데요? 뭐야 얘? 미쳤어요. 원래 1등이 테저렉트가 48.645가 나왔거든요? 근데 테저렉트보다 1초가 더 빠른 거네 그러면? <laughs> 미쳤는데요? 92초에 장벽을 넘을 수 있을지. 1분 32초. 자, 4km 거의 다 와가고요. 1분 32초로 뚫어야 돼요. 1분 32초로 뚫어야 돼요. 자, 과연. 자, 15초 남았거든요. 얼마 안 남았어. 과연? 과연? 1분 32초. 뚫나요? 32. 34. 아, 아주 조금 딸리네. 아, 아주 살짝 딸리네요. 33. 와, 이 정도면 그래도 상위권인데? 잠깐만. 상위권이면 몇이야? 멀리 가는 거는 테저렉트보다 0.2초 느려요. 0.2초. 0.2초 느리고 DBS 데이터는 느린데 에메루스나 엔터티보다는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최고 속도는 좀 딸리는 편이네요. 가속도는 좋은데. 근데 뭐 우리가 뭐 웬만하면 5km까지 갈 일은 많이 없잖아요. 네. 이게 이제 최고 속도는 어떻게 계산하면 2.5km 달린 거에서 5km 빼는 걸로 저는 계산을 하거든요. 그럼 아까 93.400에서 47.75를 빼면 돼요. 45.6초. 일단 지금 이게 정확한 맞는지 모르겠는데 최고 속도는 네, C등급이네. C등급. 네, 전체 등급에서 C등급 나왔고요. C등급이면 보통이에요. 보통. 딱 중간. 그러니까 초반에 이렇게 빨리 달리지만 이제 최고 속도는 많이 붙지는 않는다는 거. 자, 한번 벽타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자, 처음에는 50도. 자, 뭔가 벌써 안 좋은 게 느껴져. <laughs> 자, 90도. 자, 뭐 90도쯤은 무난하게 가는 모습.
아주 좋아.
90도쯤은 무난하게 가고 있네요. 자, 92도. 잠깐만. 벌써 위기라고? 아, 아니야.
뭐요?
92도까지 버텨요. 네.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자, 94도. 여기부터 못 버텨. 지금 서서히 위기예요. 자, 94. 100도만 가도 인정이다, 얘는 진짜. 자, 96. 자, 이제 버티고 있어요. 이제 슬슬 버티기 시작해요, 얘가. 자, 98. 오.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자, 90, 100, 100 찍히는데 이거는 솔직히 100이라기보단 그냥 98. 근데 이 정도면 많이 온 건데요, 이런 차들 중에서. 자, 앞에만 꾹 누르고 진행할게요. 비가 영향이 있을까요?
일단은 하나도 미끄러지지 않는 모습. 이 정도면 뭐
와우.
잘 꺾이는데? 엄청 잘 꺾이는데요? 네.
아주 좋아.
아, 네, 드리프트가 진짜 안 된다. 와, 이거 에반데? 네. 자, 팍팍 꺾어볼게요, 그냥. 아이, 잘못 떴다. 그러니까 이렇게 최대한 꺾는데도 잘 안 꺾이는 차가 있어요. 이렇게. 어우, 드리프트는 뭐 거의 미끄러지는 게 없는 편인데 이게 또 취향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아, 확실히 저는 커브력은 B등급 줄 것 같은데요, 그래도. 네. B등급, 아, 이걸 B등급 줘야 되나? 왜냐면은 이게 팍팍 안 꺾여, 얘가 이렇게 꽤 최대로 눌렀을 때 이게 이렇게 무슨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약간 각이 좁다 그래야 되죠? 도는 각이. 네. 각이 그렇게 막 좋지는 않네요. 그러니까 제가 영상에서도 B등급 준 커브력 차들은 왜 줬냐면은, 그러니까 휠스핀은 없어요. 막 미끄러지고 그런 건 없는데 최대로 이제 45도로 꺾었을 때 그 폭이 많이 팍팍 안 돌아져요. 뭐지? 핸들을 꺾다 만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으로 돌기 때문에 예시로 트랙스 한번 어떻게 도는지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제 확실히 느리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이게 꺾으면 바로 꺾여요. 이렇게 그냥 가란 대로 가요. 느낌이. 봐라? 이렇게 봐봐. 안쪽으로 잘 돌잖아요, 얘는. 이렇게 그냥 가란 대로 가고 오란 대로 가고 이렇게 오고. 안정성 자체가 달라요. 이렇게 돼야 돼요, 원래 드리프트가. 이렇게 끼익 소리가 나는데 일단은 뭐 정말 좋은 차인 거 확실하네요. 진짜로 너무 좋은데 이거. 네. <laughs> 비싼 값 하네. 이게 진짜 비싼 값 하는 거네. 당연한 듯이 1등 뺏어버릴 것 같은데 이거. 네. 크리거 리뷰 여기서 마칠게요. 일단 뭐 정말 <laughs> 애자래. 에마 하나 생겼다. 에마. 이것만 타고 다닐 것 같은데 앞으로.
이것만 타고 다닐 것 같은데 앞으로.
아, 죽을 뻔했다 근데. 오오오. 와! <laughs> 잠깐만. 아! 아, 내 크리거 딱 두 번 타봤는데. <laughs> 어디서 점프하는데요? 이렇게? 아, 깨지네? <laughs> 아! 아! 아, 깨지는군요. 아, 난 저길 처음 가봤어요. 그타 하면서. 어?
아, 좀 도와줄 사람? <laughs> 잠깐만요. <laughs> 도와줄 사람 없어요? <laughs> 야, 뭐야 이거는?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뭔데 이거? 아니 나는 왜 맨날 끼냐 차가. <laughs> 아니 무슨 맨날 껴 차가. 난 왜 이래. 무슨 영상만 찍으면 이래. 아니.